안녕하십니까. 박스 돌파입니다. 이월 십구일 예, 일곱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나스닥하고 코스닥하고 거래소하고요, 에스앤피 오백이 신고가가 나왔습니다. 예, 뛰어난 병사와 훌륭한 무기만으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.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필승의 전략과 전술이 있어야 한다. 예, 최윤길이라는 예, 아이엔지 생명의 예, 지점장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했네요. 예, 우리는 이 훌륭한 병사, 지식, 기능 이런 것 가지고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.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요, 뛰어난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. 전술이 있어야 되고요. 예, 지금은 장이 새롭게 또 리모델링 했거든요. 또 새로운 시대로 나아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시장을 들여다봐야 됩니다. 저 조건은요, 주가가 삼 일선 위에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신고가가 나야 됩니다. 예, 그 조건에 맞지 않으면은 그 종목은 일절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제가 전 종목 차트를 코스닥과 그래서 전 종목을 다 봤거든요. 다 봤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신고가 났는가를 다 살펴봤습니다. 예, 음식료부터 해가지고 코스닥의 전 종목을 다 봤습니다. 예, 가장 그러면 이 종목들 중에서 이 센 놈들을 다, 어, 다 엮었습니다. 그러면은 예, 삼성증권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예, 삼성증권이 제가 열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요, 제가 조금 전에 방송한 내용 중에서 이 종목들이 새로 있으니까 이 종목들을 쭉쭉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옆에 이거 놔놓고 제가 새로 저 카페에다 올리겠습니다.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. 모든 걸요. 자, 신고가 난 종목 삼 일선 위에 있는 종목을 봅니다. 삼양식품. 예, 삼양식품이 새롭게 뛰어나오고 있습니다. 예, 가장, 가장 센 종목이죠. 예, 가장 센 종목입니다. 가장 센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, 엘아이지 넥스원 하고요. 그 다음에 종목을 볼게요. 엘아이지 넥스원 하고, 자, 일봉을 볼게요. 일봉을 봅니다. 음봉이거든요. L, 자, 음봉일 때는 안 봅니다. 음봉일 때는 이렇게 두두둑, 자, 이래 놓으면, 이래 놓을 수 있습니다. 요번에 주도주들이 이렇게 놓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흔들 겁니다. 이렇게 세게 흔들 겁니다. 주도주들이요. 그 다음 한화 에어로주죠. 대장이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. 총대장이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런 모양은, 이런 모양은 조정 모양입니다. 요 모양이 조정, 조정이 놓는다는 신호입니다. 이게 음봉이 떴다, 떴다 말하는요. 현대로템.
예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세거든요. 그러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 삽니다. 예, 그 다음 종목으로요. 예, 그 다음 종목으로, 어, 제일연마. 아, 제일연마는 계속 걸리네요, 저한테요. 제일연마는 여, 여 밑에서 사면 됩니다. 여, 여기 줄 꺼놨고요. 여기, 여기 사면 되거든요. 이 자리 구천오백 원 밑에서요. 한 번에 상한가 놓을 겁니다. 제일연마, 한국카본, 한국카본도 상당히 세죠. 조선 기자재죠. 두산 에너빌리티, 두산 에너빌리티가 음봉입니다. 음봉이기 때문에 이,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H, 에이치비, 에이치비아이입니까? 어, 뭐죠? 종, 음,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비에이치아이죠. 비에이치아이 한번 보겠습니다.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비에이치아이하고 어디 생겨요? 비에이치아이. 아, 두산 에너빌리티가 더 세네요. 두산 에너빌리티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요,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, 에이치디, 어, 이, 예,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 신고가거든요. 에이치디 마린 엔진 엄청나게 센 종목입니다. 자, 에이치디 마린 엔진이 신고가니까 이 종목을, 예, 에이치디 마린 엔진을, 예, 중심적으로 보겠습니다. 이 신고가네요. 빨간색으로 칠해놨겠습니다. 에이치디 마린 엔진이 참 좋고요. 엘에스 일렉트로닉은 아마 조, 조금 조정 들어왔거든요. 엘에스, 엘에스 일렉트로닉 이, 이, 이 음봉이 떴습니다. 이 음봉 뜨면은 이까지 조정한단 말이거든요. 삼 일선까지 들어온단 말입니다. 최소요. 이렇게 들어옵니다. 이렇게 이, 여기까지 깰 수 있습니다. 이십사만 원까지요. 예, 엘에스 일렉트로닉 좋고요. 한화시스템, 한화시스템, 한화시스템이 조금 전에 본 것보다 약하잖아요. 가장 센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거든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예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조정 모드거든요. 무기들이 다 오늘 조정 도릅니다. 한화오션, 한화오션, 한화오션이 가장 세죠. 예, 한화오션이 가장 셉니다. 한화오션이 대장입니다. 한화오션하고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하고요. 예. 예, 한화엔진이 가장 셉니다. 한화, 한화엔진, 아, 한화오션이 가장 센 종목입니다. 한화오션이 가장 센 종목이니까요. 이 돌아버리면 됩니다. 사가지고요. 한화오션 좀 조정할 겁니다. 에이치디 현대중공업, 예, 살나죠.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살나고 있고요. 삼성중공업이 오늘 엄청나게 각불이거든요. 삼성중공업이 가장 셉니다. 삼성중공업이 가장 센 종목이네요. 에스케이가스. 야, 에스케이가스 엄청나게 셉니다. 예, 유보율 좋고 배당 좋고요. 다 좋습니다. 에스케이가 참 좋네요. 디엘이엔씨. 야, 디엘이엔씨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세거든요. 디엘이엔씨 계속 나갑니다. 예, 디엘이엔씨가 관심 종목입니다. 디엘이엔씨, 디엘이엔씨 전환주도 봐야 되거든요. 그건 조금 더 공부해야 되고요. 메리츠 금융도 상당히 셉니다. 메리츠 금융 가장 센 종목이잖아요. 메리츠 금융이 가장 센 종목입니다. 대상도 참 세더라고요. 이상하게 세네요. 대상이. 한화엔진, 하나, 한화엔진보다는, 예, 현대 마린엔진이 더 셉니다. 한화엔진도 엄청나게 세네요. 한화엔진, 현대 마린엔진 엄청나게 셉니다. 예, 이 종목 좋네요. 한화엔진, 한화엔진이 엄청나게 셉니다. 예, 예, 제가 표시를 해놨게요. 한화엔진 받고요. 그 다음 종목이 현대로템, 현대로템, 현대로템 음봉 맞지 않습니까? 하나, 하나 에어로스페이스도 좋습니다. 주성엔지니어링, 주성엔지니어링보다는요, 예, 필, 필옵틱스가 더 좋죠. 예, 필옵틱스 볼까요? 음, 주성보다는 필옵틱스가 더 좋습니다. 예, 원익큐엔씨, 원, 원익큐엔씨, 원익큐엔씨는 이 종목은 반도체의 원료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이제 서서히 나가기 시작하네요. 원익큐엔씨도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. 고영. 예, 이제부터 고영 같은 이런 게 조정 도로입니다. 이 조정 도로잖아요. 이렇게 쭉쭉 도를 겁니다. 예, 센 놈들이 조정이 도로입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고영 같은 거 보면 안 되고요. 레인보우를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Nh투자증권 상당히 세죠. Nh투자증권, 에스케이스퀘어 지주회사죠. 한마디로 에스케이스퀘어. 야, 상당히 세네요. 야, 이 고점만 넘기면 또 신고가, 신고가로 달리겠네요. 상당히 셉니다. 에스케이스퀘어. 예, 에스케이스퀘어가 상당히 세고, 에스엔티홀딩스, 에스엔티 아, 이 글자가 한글이 안 읽히네요. 에스엔티홀딩스. 와, 상당히 셉니다. 에스엔티홀딩스가 엄청나게 세네요. 에스엔티홀딩스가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. 오늘 홀딩스들이 참 잘 나가네요. 아, 에스엔티홀딩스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. 이 또 갑자기 장이 또 차트가 잘 안 열리네요. 그러면은 이 주가가 이제는 삼 일선 위에 있는 종목, 지수보다 더 강한 종목을 삽니다. 지수보다 약한 종목은 안 삽니다. 우리금융, 우리금융도 잘 나가더라고요. 예, 우리금융도 엄청나게 잘 나갑니다. 예, 우리금융이 상당히 세잖아요. 예, 이 전부 다 정, 증권회사들이거든요. 대체 시장이 열리지 않습니까? 예, 배당도 많이 주잖아요. 배당도 약 칠 퍼센트 주네요. 우리금융, 우리금융 두산. 두산이 오늘 못 맞았네요. 좀 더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. 두산, 코웨이. 아, 코웨이가 엄청나게 셉니다. 예, 코웨이가 엄청나게 세거든요. 쭉쭉쭉 뻗어나가네요. 이 음봉 날 때, 이 큰 음봉 날 때 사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필옵틱스 봤죠? 필옵틱스를 사겠습니다. 예, 다른 종목 안 사고요. 반도체는 필옵틱스를 삽니다. 와, 이 종목 제가 사놨고, 하, 이 종목한테 레인보우, 이 종목을 제가 최고 좋아하는 종목인데요. 필옵틱스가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. 코스닥의 대장입니다. 삼성전자보다 더 좋죠. 필옵틱스 받고요. 인화정공, 인화정공 상당히 세죠. 인화정공이 가장 센 종목입니다. 인화정공, 지엔씨, 지엔씨 에너지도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. 예, 근데 위에 꼬리가 달리네요. 이 꼬리가 달리면은 좀 조정 들어옵니다. 이제 이런 모습 할 때, 예, 도망가면 안 됩니다. 지엔씨 에너지가 이 발전기를 만드는 회사거든요. 어, 그 다음에 터빈 같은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. 함부로 따라 못하죠. 그 다음에 동성화인테, 조, 조선들이 많네요. 동성화인테. 예, 동성화인테 셉니다. 엄청나게 세거든요. 예, 요, 요, 요 가, 요 가격에 있어요. 이, 이, 요번 장에 주도주들이 이렇게 한 고개 숙입니다. 이까지, 이까지 들어옵니다. 전 종목들이요. 그때 배신하면 안 됩니다. 좀 천천히요. 현금을 많이 마련해 놔야 됩니다. 현금을 많이, 많이 많이 마련해야 됩니다. 아이쓰리 시스템 성광벤드. 예, 성광벤드. 요까지만 관심 좀 가지겠습니다. 성광벤드처럼, 자, 모든 주식이 이 성광벤드처럼 이렇게 싹 다 들어올 겁니다. 이렇게, 이래 들어옵니다. 예, 그때 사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성광벤드 받고 심텍. 심텍은 이제 시작, 시작하죠. 이제부터 심텍이 시작합니다. 이 삼 일, 오일선 밑에서 사면 됩니다. 이 오일선은요. 오일선은 삼일선, 삼일, 삼일선이지 않습니까? 요 삼일선, 요, 요 심텍은 내일 사도 되겠네요. 아, 지금 코스닥에 사고, 사고 싶은 게요. 필옵틱스하고 심텍입니다.
그 다음에 동성하이텍이라든지 조선주들 하고요. 그 종목밖에 없습니다. 코스닥에는요. 예, 제가 이 종목들을 다 찍어놔서, 찍어놨거든요. 요 앞에 예, 시간에는 코스닥 그래서 전 종목을 다 봤고요. 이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. 한번, 한 번 더 저 크게 떼어 보겠습니다. 좀 더 더 크게 되나? 더 크게 되네요. 예, 이거를, 예, 저, 어, 카톡에도 올리, 카톡이 아니고요. 블로그에도 올리고 다 올리겠습니다. 예, 참고사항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, 이, 이 종목들을 다 해가지고요, 어, 유튜브에다가 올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